카메라야?
카메라지.
샀어?
원래 있었어.
야, 띠띠 갖고 뭐 없어. <laughs> 우리 선인이 잡아먹을 것 같이 해놨어.
뭐.
엄마 신혼여행 일로 왔어?
음.
제주도로 왔어?
누구랑?
누구 아빠랑 왔지? 신혼여행 왔는데 그럼 누구 아빠랑 오지? 누구랑 오냐?
그래? 기억이 안 나네.
그래, 관광차로 뭐 골 있는 데도 가고 막 그 하루방 있는데 막 그 막 여러 공원도 가고 뭐 하여튼 많이 댕기지.
응.
공원, 공원이 좋지. 공원 그런 데 가니까 막 하루방도 많이 있고. 아우, 향 냄새 좋다.
아까 티비 봤잖아, 엄마.
어.
빨리, 빨리 걸으라 그랬잖아.
빨리 걸으랬어?
응. 엄마 티비
내, 내 저기에 맞겠지 하는 내 체질에 맞게끔 걸어야지.
해야지.
신발이 없는데 어떻게 젊은 사람 따라가냐?
어?
이렇게 많이 해. 이렇게.
그래야 오래 살지.
오래 살면 너한테 구박받으려고 이 자식아. 엄마 지, <laughs> 지, 지 잘못 같이 잔소리 안 하고 있는 사람도 어디.
다고 맨날 구박하고 아주. 어? 어?
오, 여기 잘 해놨네. 어, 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려가는 게 문제다 이제. 어우, 여기서 너무 좋잖아. 이거 봐라. 어머.
아유, 이쁘네, 여기.
야, 그래.
저희가 더 이쁘다, 엄마.
또 아니 아니.
그냥 드리는
이런 데 완전 바가지라서 그냥 참아.
그래, 공짜로 준다는데.
야, 이거 찍어야지, 그치? 이런 데 사진을 찍어야지.
응.
골뱅이인가 보다. <laughs> 이거 골뱅이. 와, 소라 있네. 그 뭘로 찍어갖고 그거 사진 뺄 수 있는 거야? 이거?
몰라.
동영상 찍는 거야?
그렇지.
동영상 찍으면 뭐해, 씨. 어, 저 큰, 큰 거 있다.
뭐가 있어?
가재, 가게 요 들어갔어, 가재.
가라.
아니야, 요 조금 큰 거 들어갔어요. 발이 좀 커 보여. 요로, 요로, 요 돌멩이로 들어갔어요.
잘했네. 어? 바람 부는데 잘했어.
바람 불어?
어. 아니, 안경도 안 썼잖아.
안경 써야 돼?
안경 써야지 더 낫지.
안경 쓰면 이뻐?
몰라. <laughs> 눈에 쌍꺼풀 해줘. 안 마음에 들어.
올라가는 거야.
엄마가 마음에 드는 남자가 하나도 없어.
이거 나중에 한번 봐봐. 이뻐. 어. 어떻게 올라가?
이달의 등대네. 여기서 사진 하나 찍어. 아껴야지. 뭐 일은 일은 할 게 없잖아.
<laughs>
아직 그 아직은 좀 아껴야지.
이렇게 이렇게.
응. 관광차나 이런 데는 안 돼 있거든요.
음,
그리고 또 저기 그 사람들은 꼭 시장에 데리고 가. 그 파는 데 있잖아. 그러면 데리고 가서 관광차 그 많이 팔잖아?
음,
그러면 그 저기
음. 장사하는데 데리고 가야지.
어 가갖고 많이 팔잖아? 가이드가 돈을 줘. 그 시사하고 나눠 먹겠지.
이게 많이 팔아야. 어, 우리, 우리 콩콩했었나, 이렇게? 콩 찍어서 플래시를 비춰야 되나?
안 돼. 가.